주어진 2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이 x는 2고 fx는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 근이 한 개 있다. 이걸 조건에 만족하게끔 fx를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1이어서 생략을 해줬고, 축의 방정식이 x는 2라는 얘기는 꼭지점의 x좌표가 2고 y좌표를 몰라서 q라고 두겠습니다. 그러면 y는 x-2의 제곱 플러스 q라는 함수가 되고, 이 함수가 fx 플러스 1은 0이 되는 근이 하나만 존재해야 되므로 얘가 완전 제곱식 x-2의 제곱이 돼야 돼서 q 플러스 1이 0이 돼야 합니다. 그래서 q값이 마이너스 1이 되고 원래 함수 fx는 다음과 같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됩니다. 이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에 x좌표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x축과 만나려면 y값이 0이고 이 y0을 만드는 x좌표가 뭐냐 물어봤으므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0이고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 0이어서 만족하는 x의 좌표는 1과 3이 됩니다.